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으로 충만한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월요일 말씀을 나눌 유승현 목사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병사의 수, 전략 전술, 유능한 참모진, 풍부한 군수 물자 등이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무기를 들고 있는가, 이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만약 아군이 적군에 비해 형편없는 무기를 들고 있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확률은 줄어들 겁니다. 반면에 아군이 적군보다 압도적인 화력을 가진 무기를 들고 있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우리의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어떤 무기를 들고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가, 이것에 따라 전쟁의 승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적 전쟁 앞에서 어떤 무기를 들고 있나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무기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대하고 있을 때는 유순하나 떠나 있으면 여러분에 대해 강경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요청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 우리가 육체를 따라 행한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 내가 단호히 대처하는 것 같이 여러분을 강경한 태도로 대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고 있지만 육체를 따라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싸우는 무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모든 궤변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대적해서 스스로 높아진 모든 주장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는 여러분의 순종이 온전하게 됐을 때 모든 순종치 않는 사람들을 벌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앞에 있는 것들을 보십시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고 확신한다면 그가 그리스도께 속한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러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십시오. 만일 우리가 우리의 권세를 좀 지나치게 자랑한다 해도 그것은 여러분을 파멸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세우기 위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므로 우리는 부끄럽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편지로 여러분을 두렵게 하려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직접 대해보면 약하고 말도 시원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떠나 있을 때 편지로 보는 그 모습이 함께 있을 때 행하는 행동 그대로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에 대한 잘못된 소문이 있었습니다. 소문의 내용은 바울이 겁이 많아서 대면할 때와 편지로 쓸 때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본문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을 때는 유순하나 떠나 있으면 여러분에 대해 강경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지도자라고 하면 군대의 지휘관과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에게서 지도자와 같은 모습보다는 온순하고 유순한 모습이 보였던 거죠. 그래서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잘못된 소문을 통해 바울이 비겁하고 우유부단한 사람으로 평가되도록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나 바울이 성도들에게 유순한 모습으로 다가간 것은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학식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정통 유대인이었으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누구보다 개인의 능력, 종교적 그리고 사회적 지위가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이 가진 세상적인 장점을 무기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의 무기를 사용한 겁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인간의 삶은 권력과 권위를 내세우는 강력한 리더십에 의해 이끌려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성도의 삶은 예수께서 본을 보여주신 섬김의 리더십이 진정한 능력이 됩니다. 바울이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 그리고 헛된 소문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유순함을 무기 삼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이유는 이 편지를 통해 그들의 잘못된 것을 책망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 이 편지를 썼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세우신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편지를 쓸 때만 강한 척 한다고 비난합니다. 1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직접 대해보면 약하고 말도 시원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울이 원래 온유하고 유순한 사람이었나요? 우리는 사도행전 9장에서 바울의 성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기 위해 다메섹으로 향했던 혈기왕성했던 사람이었죠. 바울의 본성이 결코 온유하고 유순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온유와 관용으로 다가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 스스로 자신을 낮췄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도 교회에서나 학교에서 친구들을 대할 때 외모나 조건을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기보다는 그 내면의 믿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온유함과 유순함을 본받아야 합니다. 외부의 시선이 어떠하든지 흔들리지 말고 내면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신을 내세우려는 태도를 버리고 남을 높이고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왕이신 하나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을 무기 삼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